오늘 말씀이 이제 도피성에 관한 말씀인데요. 이 도피성 제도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만드신 아주 특별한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 다른 나라에서는 법적으로 이런 제도를 에, 만드는데 엄청 시간이 많이 흘러간 후에야 만들게 되지만, 하나님은 일찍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런 도피성 제도를 만들게 하셨습니다. 이 도피성은 레위 지파에게 주는 마흔여덟 개 성 중에서 특별히 여섯 개를 정했는데, 어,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동쪽에 세 개, 또 서쪽에 세 개, 이렇게 씩 해서 여섯 개를 만들었습니다. 어, 이스라엘을 남과 북으로 이렇게 또 나누어 놓고 보면 위쪽과 가운데 그리고 제일 아래쪽, 북쪽과 남쪽과 중앙 정도 되는 곳에 세 개, 세 개씩 정해가지고 여섯 개의 도피성을 만들게 되는데, 이 성들은 주로 다 이제 레위인들이 살도록 정해주신 그런 성읍입니다. 자, 그러면 이 도피성에 도피하는 사람, 도피하기 위한 성이죠. 어떤 사람이 도피를 합니까? 살인자들이 도피를 하게 하는 성입니다. 살인을 저지르면 이거는 어, 십명, 십계명에서도 살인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살인하지 말라 하셨고 살인하는 자는 반드시 죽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살인죄라는 것이 아주 심각한 죄가 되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을 죽인 거기 때문에 이거는 하나님이 결코 허락하는 일이 아니에요. 철저하게 금지한 그런 에, 죄거든요. 심각한 죄가 되기 때문에 이런 죄를 범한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죽일 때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고의적으로 사람을 죽인 경우가 있고, 고의가 아닌데 우발적으로 어떻게 잘못해서 실수로 일어나는 이런 살인도 있다는 말이죠. 그럴 때 여러분, 고의적으로 지은 살인자는 반드시 죽여야 합니다. 그러나 우발적으로 내가 의도하지 않고 죽인 것이 되어지면 이 사람은 분명 죄는 죄지만 죄값을 치르면서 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도피성 제도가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 살인자, 살인자가 있으면 죽음을 당한 사람의 가까운 친척이나 형제나 가족들이 그 살인자를 죽이도록 하나님 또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피해 보복이라고 하는 건데, 그 살인을 저질러 놓고 뻔뻔하게 돌아다니면 그 죽음을 당한 사람들의 가족이 원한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냥 두지 않습니다. 반드시 죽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 남을 죽였어도 나는 살고 싶은 게 사람의 본능이잖아요. 그랬을 때 이런 살인자들은 우선 도피성으로 도망을 가게 하시고, 그 도피성에 사는 레위인들이 비록 살인을 저지른 사람일지라도 이 도피성으로 도망을 오면 그들을 보호를 해줘야 돼요. 이게 이제 레위지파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사명인데요. 근데 보호를 하지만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살인자가 되었는지, 그 사람이 와서 하는 말이 정말 진실인지 이런 것들을 조사를 하고 그리고는 재판을 하는 게 이 제사장과 레위지파 사람들이 해야 될 특별한 일입니다. 왜 이런 제도를 뒀을까요? 첫째는 살인을 하지 말라는 이 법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어, 두 번째는 어쨌든 살인을 했으면 이건 죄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죄에 대해서 어, 정말로 이 사람이 에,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사람을 죽였는지 아니면 의도치 않게 자기가 원치 않았는데 실수로 죽인 것인지를 철저하게 조사하고 재판을 하기 위한 겁니다. 비록 남을 죽이기는 했지만 내가 의도한 것도 아니고요. 실수를 해서 응? 이렇게 사람을 죽였다면 참 죽인 사람, 이 사람도 죄를 진 건 맞지만 사형을 당할 만큼 그런 죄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 상황을 참작을 해서 이 사람이 죽이지 말고 어, 자기 집에서도 살지 말고 이 도피성에서 살게 하는 거지요. 그러면 여러분, 도피성은 안전한 피난처이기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감옥과 같은 곳입니다. 이 성을 나가면 안 돼요. 성에서 사는 동안은 레위지파와 어, 제사장 이런 사람들이 그를 보호하고 지켜주고 살 수 있게 해주지만, 그러나 성을 나간 후에 다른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이 이 사람을 죽여버리면 그거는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죽인 사람도 당연히 죽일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안전하게 생명을 보호받으려면 도피성 안에 살아야 되고, 그래서 제사장, 그 성, 그 나라의 대제사장은 한 사람밖에 없잖아요. 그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서 살다가 대제사장이 죽으면 이제 거기서 석방이 되고 해방이 돼서 자기 집으로 가든지 원하는 곳에 가서 자유롭게 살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이게 도피성 제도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요, 죄인이라도 그 인권, 그 생명을 소중한 거기 때문에 비록 죗값을 그 성에서만 사는 걸로 이렇게 되어지지만 죗값을 치르면서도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인권을 보장해 주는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인간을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나 귀하게 지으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시고 이 세상 수많은 생명체, 수많은 하나님이 창조한 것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존귀하게 만드셨기 때문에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을 너무나 귀하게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남을 죽여서도 안 되고, 비록 죽였을지라도 고의적인 것이 아니라면 분명히 죄는 죄지만 그 죄값을 치르면서 살 수 있도록 생명을 보장해 주는 거지요. 하나님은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과 그 인권을 너무나 귀하게 보시고 그걸 대접해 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또 하나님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각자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지요. 모든 사람의 생명이 너무 귀한 거기 때문에 그 생명 하나하나를 존중하고 지켜줄 줄 알고 그리고 그걸 보호해주는 이 삶을 우리가 살아야만 세상이 안전할 수 있고 세상의 죄를 우리가 멀리하며 살 수가 있게 되어지는 거지요. 여러분, 그래서 이 도피성을 만들면 도피성 사방으로 길을 활짝 멀리까지 만들라고 하셨어요. 사방으로 길을 만들어서 자기가 사는 곳에서 제일 빨리 이 도피성까지 갈 수 있도록 길까지 다 만들어 놓으라는 겁니다. 그 도피성이 멀어서도 안 되고 가기가 어려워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편에 가면 우리의 피난처가 어디라고 말하죠? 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도피성은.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위기에 처한 사람 누구든지 다 내게로 오라. 응? 고통과 아픔과 슬픔이 있는 모든 사람들 다 내게로 오라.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도피성이나 도피성은 하나님이나 예수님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도피성까지 갈 수 있는 길을 사방으로 활짝활짝 열고 아주 넓고 편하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서 도피성이 멀어서도 안 되고 가기가 힘들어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도피성을 이스라엘 땅 전체에 여섯 개나 만들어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위기에 처한 사람 얼마든지 달려가서 나를 좀 살려달라고, 나를 이곳에서 안전하게 보호해달라고 요청을 하면 그 성에 살고 있는 레위 사람들이 그들을 잘 보호해주고 지켜주면서 정당한 재판을 받기까지 이렇게 보장해 주는 거지요. 여러분, 죄를 지은 사람 반드시 재판을 받게 하죠. 왜 재판을 하는 겁니까? 이 사람이 얼마만큼의 죄를 범했는지, 이 사람이 지금 죄를 지은 게 맞는지, 살려줘야 될지, 혹은 음? 감옥살이를 하게 될지, 벌금을 물게 해야 될지, 그런 것들을 판단을 해서 거기 적당한 어, 벌도 받게 하고 그러면서 고난도 경험하게 하는 거지요. 그래서 이게 도피성 제도가 결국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는 너무나 특별한 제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일을 감당하고 이런 일을 보장해 줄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레위지파 사람들. 어제 우리가 레위지파가 받은 복이 뭐냐 이렇게 살펴보면서 이 부분은 제가 오늘 설명하려고 남겨두었거든요. 여러분, 레위지파는 이렇게 특별한 사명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이들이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위해서도 일하고 백성을 위해서도 일한단 말이에요. 이들은 이렇게 사방으로 흩어져 살지만 그렇게 흩어져 살면서 말씀을 가르치고 백성이 말씀대로 살 때 정말 그걸 더 격려하고 말씀이 생활화가 되게 하는데 지대한 공을 세운 사람들, 그러면서 말씀대로 살지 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재판을 하는 이런 역할을 하는 모든 것이 다 레위지파 사람들에게 맡겨진 일들인데요. 그러니까 이런 레위지파의 일은 아주 특별한 일이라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축복하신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요.
여러분, 그러면 이 도피성에서 이 사람이 언제까지 살 수 있다고 그랬습니까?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라고 그랬어요. 그 대제사장이 죽기 전까지는요, 아무리 가족들이 보고 싶고 고향이 그립고 가고 싶다 해도 갈 수가 없어요. 이 도피성을 벗어나면 언제 누가 그를 죽여도 그건 할 말이 없게 돼요. 그러니까 그 도피성 안에서 감옥살이를 하는 것이 되어지는데, 여러분, 그러나 대제사장이 죽으면 이 사람은 석방이 되는 거예요. 자유를 얻어서 이제 가고 싶은데 가서 사람을 얼마든지 만날 수 있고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어지는데, 이건 뭘 말할까요? 대제사장의 죽음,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구약의 제사장을 상징하는 그 구약의 모든 제사장들을 대표하는 영원한 대제사장이라고 하셨잖아요. 그 영원한 대제사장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려졌잖아요. 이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가진 의미이고요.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다 용서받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제 더 이상 죄인이 아니고 의인으로 인정을 받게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오직 의인은 누구라고 그랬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진 사람이 의인이 되어진다는 얘기예요. 믿음을 통해서만 죄인도 의인이 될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려진다는 것이에요. 이 믿음이 아니면, 믿음이 아니면 우리 죄를 용서받을 수 없고 영원히 죄인이고, 그래서 그 죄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지옥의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고 그 예수님을 믿으면 십자가의 은혜가 내게 임해서 죄인이 의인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귀한 은혜요, 축복입니까? 사람은요, 죄를 자기가 짓기는 하지만 그 죄를 다 씻음받을 길 사람에게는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죄인도 얼마든지 다 용서해서 지옥 갈 영혼을 저 천국으로 인도하기를 원하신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그 모든 사람이 누구예요? 죄인이거든요. 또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세상이 누굽니까? 이 세상에는 모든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고 죄인으로서 하나님께 원수짓을 하며 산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까지도 하나님은 사랑하셔서 여러분 그 죄를 다 용서하기를 원하시고 천국으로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공의 때문에 죄값을 치르게 하십니다. 그러나 사랑 때문에 그 죄값을 예수님에게 대신 치르게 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죄를 다 용서해서 천국 갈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주신 거죠. 그래서 그, 그 예수를 믿을 때 저와 여러분이 죄 사함을 받게 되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려지는 것이죠. 이 그러니까 이 도피성이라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예? 죄를 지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그것이 고의적인 것인지 우발적인 것인지를 따져서 재판을 받고, 그래서 고의적이 아니면 그 죄를 용서해 주면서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지요. 여러분, 그러면 이 사람이 이 도피성에 살면서 어떻게 살겠습니까? 자기로 인해서 죽임을 당한 그 사람 생각하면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거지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회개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은 너무나 큰 은혜지요. 죄를 지었지만 자기 죄를 알고 인정하면서 그 죄를 용서받고 싶은 우리의 이 마음, 이걸 하나님이 아시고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그 회개를 하면 받아주시잖아요. 회개했는데도 안 받아주신다면 회개할 필요가 없는 거지요. 에라 모르겠다. 어차피 죄 졌는데 나 더 큰 죄를 지며 살아야지. 그러면 진짜 더 심각한 상황들이 오는 거거든요. 내 인생도 끝나버렸고 남의 인생까지 그냥 함부로 하면서 세상은 엉망진창이 돼요. 비록 죄를 지었지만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그래서 그 도피성에 숨어 살면서 거기서 회개하면서 자신이 이제 여기서 석방되면 내가 이제 새롭게 다시는 이런 실수도 안 하고 이런 죄를 짓지 않고 좀 제대로 살아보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서 여러분 그 성에 살고 있는 레위지파나 제사장들을 통해서 말씀을 끊임없이 배우면서 아, 저렇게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될 것을 깨닫게 되면서 더 철저하게 말씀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어질 수 있는 거지요. 하나님은 이 도피성에 살면서 철저하게 죄를 회개하고 그래서 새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지요. 죄값을 치른다는 것은요, 힘든 겁니다. 그러나 죽임을 당한 사람에 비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여기서 감옥살이를 하면서, 그러나 감옥살이라는 게 그래도 굉장히 자유로운 감옥 생활이잖아요. 성 안에서는 얼마든지 자유롭게 살 수 있으니까. 그러면서 다시 회복되어지고 죄를 용서받고 그래서 새롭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 세상 모든 사람을 그렇게 사랑하시고 모든 사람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고 한 사람에도 멸망당하지 아니하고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 되신 예수님의 복음 열심히 전해서 소망이 없는 사람들, 죽음의 길로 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생명의 길이 여기 있다고 전해서 한 영혼에 더 구원받게 하는 이 전도자의 사명을 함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